응? 이렇게 하라고 맛있다고 대본에 써있다고. 그러니까 엄마도 연인처럼 이렇게 하라고. 응? 사람들이 그러면 안 봐. 연인처럼 해야지 엄마. 아니 자기야, 이렇게 해야지 우리가 돈을 번다고. 어?
어떡하라고 이렇게 어떻게 더워라고.
연인처럼 하라고. 응.
아,
간이 딱 맞네. 간이 딱 맞아.
그러면 간이 딱 맞네 소리 내가지고 귀가 이제 간질.
간이 딱 맞네.
아우 더럽게.
응. 자기야. 응, 간이 딱 맞네.
아, 이제 미쳤고.
음, 간이 딱 맞아. 응.
이, 이 돌았나 봐 이제.
그 굴을 먹으니까 어 틀리네. 자기야, 이 굴 있지?
응?
굴 지금 마산에서 아는 동생이 우리 이거 찍는다고 굴을 직접 보내줬어.
응.
삼 킬로그램야, 삼 킬로그램.
어우, 맞네.
야, 굴을 또 찍으라고 또 삼 킬로그램를 또 보내줬어요. 와.
어우,
오, 굴이, 와, 이게 삼 킬로그램.
어우, 맞네.
굴 삼, 삼 킬로그램나 줬네.
어우,
와, 많다. 잘 먹겠습니다. 야, 야, 자기야, 오늘 뭐 먹을 거야?
굴수제비.
굴수제비? 그거 넣는 거 뭐야?
멸치
어.
육수야.
멸치 육수? 원래 그 홍합 같은 걸로 막 우리고 그러는 거 아니야?
홍합으로 누가 육수를 내.
아니, 그리고 이거 원래 굴부터 넣고 끓이던데?
아이고 또라이 나오는 거야. 잠깐 말 시키지 마. 이게 또라이.
아니 자기야, 굴부터 넣는 거 또라이 가는 거야?
이렇게 멸치 육수를 넣고 감자가 잘 안 익으니까
어. 어.
감자만 좀 넣어.
감자부터 넣는 거야?
감자가 안 익잖아 잘.
아. 자기야, 파 씻었어?
씻었지 그럼.
아, 파 원래 안 씻어야 맛있는데.
<laughs>
그 흙맛이 있던데.
아 또라이.
어? 파 씻으면 맛이 없어. 아, 파 씻으면.
그 파 안 씻으면 지금지금해서 어떻게 먹어 이 또라이야.
아, 파, 파는 원래 안 씻는 맛으로 먹어야 되는데.
또라이 안 씻는 것도 있더라.
아, 그런 또라이가 또 있어?
응, 내가 봤어.
자기야? 누구라고 말하는 못하는데 봤어?
응.
그, 그 사람 요리 잘하는 것 같던데?
완전 사이코 또라이.
자기야, 그, 그 뭐야?
소금.
소금?
어.
소금을 왜 넣어?
굴 이거
어.
저게 지저분한 것도 빠지고 굴 저기 깨끗하라고 소금 넣는 거야.
아, 소금으로 씻고 하는 거야?
씻을. 어.
원래 하기 전에 그냥 굴부터 넣던데.
아, 그 또라이. 넌 또라이만 보고 왔니? 어디서 이건 색깔이 왜 이래.
닦아야 되는 거야?
이물질도 있고 껍데기도 있고.
아,
그래서 껍데기를 갖다 뼈내는 사람도 있어.
떡처럼 해야 되는데 맛있다던데? 떡 아니야 이거?
수제비가 무슨 떡이야. 어떤 또라이가 떡, 떡이 맛있네. 떡, 떡이 익었니? 아우, 그 또라이가 어떻게. 아우,
아, 이거 떡 아니었어? 쫀득쫀득해 맛있다던데?
이건 얇게 떠야 맛있어.
아, 얇게? 어, 자기야. 아니, 이거 그릇이 이거 걸레 빠는 그거 아니야?
아, 이거 정신병자 아닌가? 병, 병원에 한번 가봐라.
이거 걸레 빠는 <laughs> 걸레 빠는 그릇 같은데?
이 또라이야. 걸레 빠는데도 어떻게 음식을 하니?
아니, 우리도 이제 돈 좀 벌면 저거 냄비 좀 사고 그래야 된다는데?
냄비 하나, 이런 거 큰 거 하나 사야 되겠다.
아, 아까 그 다 했던 거 호박이랑 파랑
응, 호박하고 파하고
펄펄 끓을 때 넣고, 어, 어, 굴?
굴려러 간다. 응,
아, 펄펄 끓을 때 이제 굴 넣는 거야?
응.
자기야?
이렇게 해서 한참 끓여야 돼. 굴이 우러나야 돼.
응, 맛있겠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다저, 아, 자기야. 아, 인사를 뭐라고 했어 지금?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까지 하라고. 아니, 요즘 유튜브 하면서 좀 표정도 뭐 하기 싫은 표정이고 요즘 뭐 이렇게 왜 그래?
응.
인사도 안 해 이제 요즘. 어? 아니, 그리고 머리 머리 했어? 아니, 머리 한 거야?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은데? 아니, 자기야. 근데 여기만 브라운 색깔이네? 아, 자기야. 오늘 어, 다정한 부부입니다. 오늘 먹을 요리는 어, 굴이 들어간 수제비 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간이 딱 맞네.
이건 먹기도 전에 무슨 간이 맞고 안 맞아.
아니, 엄마, 아니, 잠깐만. 대사가 그거밖에 없어서. 응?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굴을 넣으니까 맛이 틀리네.
맛이 다르다지 틀린 애가 아니고 네가 한국 새끼 맞아?
아니, 나 한국 사람이야. 어?
근데 발음이 그래.
아, 역시 자기야가 역시 학력이 좋, 고학력자라 이 머리가 되게 좋아. 아니, 그 자기 학교 어디 나왔지?
여름 성경학교. 여름 성경학교 나온 거 다 알아.
아니, 그 들어가기 힘들다는 여름성교학교.
응.
자기야, 많이 먹어. 체하니까 천천히 먹어.
음, 간이 딱 맞네. 음,
천천히 먹어.
간이 딱 맞아.
천천히 먹어.
간이 딱 맞아.
천천히 먹으라고. 천천히, 천천히 먹어.
간이 딱 맞... 대사가 이거밖에 없어. 간이 딱 맞아. 자기야, 나는 이거 푸드파이터야. 푸드파이터. 푸드파이터. 그 엄마, 아니 자기야, 푸드가 뭔지 알아? 영어로 푸드.
강아지 아니야? 강아지.
엄마, 아니 저희 자기야, 그건 푸들이고. <laughs> 여름 성경학교에서 이거밖에 안 가르쳤어?
어.
자기야, 미용실 어디로 갔다 온 거야? 누가 사람을 이 지경으로 만들었어?
선물 받았어. 누가 사줬어.
아, 협찬이 하나씩 들어오고 있어. 아니 검은색을 보내줘야지 브라운 색깔을 보내줬어. 어? 오늘 굴까지 괜찮았는데 <laughs> 브라운 색깔 보내줬어. 자기야, 그거 알아? 우리가 똥머리 했더니 그쪽에 똥머리 안 하더라고. 우리가 똥머리 했더니 그쪽에 똥머리 안 해.
안 하던지 하던지.
자기야, 천천히 먹어. 쫀득쫀득하니 맛있네.
떡이 쫀득쫀득하네. 떡이.
아니 떡이었어? 떡이야? 음, 간이 딱 맞네. 음, 떡제비네, 떡제비.
여기 쫀득쫀득하지?
근데 자기야, 원래 국물은 홍합에 이게 쫙 우려서 해야 맛있다던데?
홍합을 누가 육수를 내. 아휴, 홍합은 그냥 끓여 먹는 거지.
홍합에서 육수 내는 거 아니야, 자기야? 마트보다 더 맛있어?
맛도 맛없대.
마트 그 맛 없어? 뭐 어디서 들은 것처럼 얘기하네? 음, 간이 딱 맞네. 어? 자기야, 이 철사 진미채 이거 너무 딱딱해. 뭐야 이거?
백, 백수 돈도 못 버는 게 말도 더럽게만 다 노가다나 떼어서 돈 벌어와.
자기야, 나는 응? 자기 이용해서, 아니 자기랑 유튜브 해갖고 어? 수익 계속 벌 거야. 여기 동해 여기 아파트 하나 살 거야. 자기 댓글 못 읽지?
응.
한글 몰라서.
못 읽어.
그러니까 내가 댓글 걱정 마. 댓글 내 댓글만 지우고 있어. 악플. 자기 거는 그냥 냅두고 있어.
야, 어떻게 나오는? 댓글 어떻게 나와? 난
자기야,
칭찬 많이 해야지.
간이 딱 맞네. 간이 딱 맞아. 음.
물을 왜 내려놓고 먹어?
같이 먹으면 더러우니까.
자기야. 어? 자기. 오, 자기야.
응.
담배 끊어. 맨솔로 바뀌었어. 음, 맛있네. 맛있어.
다 맛있대. 내, 내가 해주면 다 맛있대.
자기야, 이거 대본에 써있어.
내가 해주면 다 맛있대.
대본에 써, 엄마 여기 대본에 써있다고.
응.
다 맛있다 이렇게 얘기하라고 하고, 어? 많이 묵어, 어? 그 음식 얘기 좀 하다가, 응? 이렇게 하라고 맛있다고 대본에 써있다고. 그러니까 엄마도 연인처럼 이렇게 하라고. 응? 사람들이 그러면 안 봐. 연인처럼 해야지 엄마. 아니 자기야, 이렇게 해야지 우리가 돈을 번다고. 어?
어떡하라고. 이렇게. 어떻게 더워라고.
연인처럼 하라고. 우리는 저 김장을 했나봐.
김장했지. 배추김치 했잖아.
원래 그 무만 있어야 맞는 건데 김치가 있네.
배추김치가 기본이지. 무, 매일 무만 먹어.
음, 자기야, 밥 먹을래?
먹을래. 왜 다 먹.
음, 간이 맞네.
나 안 줘.
간이 딱 맞네. 음, 자기야 먹을래? 간...
주는 척하더니 전자 말고 처먹어.
자기야, 천천히 먹어. 응? 응? 아, 굴에 뼈가 있네.
그래 무슨 뼈가 있어. 이게 갈비냐? 껍데기지.
굴, 굴에 뼈가 있어. 어?
껍데기지 갈비냐고 무슨 뼈가 있어. 그래. 이 병신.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